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아 멋쟁이 청년하고
신세대다육 누나고 오늘은 이쁜 국민 아이들 못, 음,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또 다시 한번 또 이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이쁜 국민아이들, 네, 이쁜 국민아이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봉부터. 응.
얘는 백봉. 백봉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죠. 백봉입니다. 백봉. 얘는 잇꽂이에서 키웠나봐, 농장에서.
어, 농장에서 이쁘게
어, 이쁘게 잇꽂이에서 키운, 잇꽂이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이쁘게 키운 것 같고요. 백봉 이렇게 목대, 목대가 아주 기가, 어, 목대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꿀벅지
기가 막힌 목대 하고 이렇게 입장, 아래 입장 이거 하나씩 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살살 돌려서 떼주시면은 이쁜 얼굴 가지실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살살 떼면은 이렇게 생장점 이쁘게 잘 나오니까 이렇게 또 이쁘게 목대 떼주시면은 이 아이들이 더 이뻐지니까 걱정 말고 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생장점 애기들, 응.
백봉 이렇게 긴 거 하나 있고요.
작은 애 있고
이렇게 긴 건 삼천 원씩 하거든요 원래. 근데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하니까 잽싸게 집어, 어, 잽싸게 집어가시고요.
저희는 특가로 해갖고, 음, 구독자 여러분들께
음, 이렇게 낮은 아이가 있는데 낮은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목대는 좋습니다.
똑같이
음, 그래서 이게 백봉을 합식하면 좋아요.
꿀벅지
가격도 착하니까. 근데 이 백봉을 이렇게 긴 거로만 합식하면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중간 얘 이거 포트 뽑으면 아마 길어요. 목대. 목대 엄, 목대 엄청 깁니다.
못해 길어.
이렇게 긴 거 한, 한두 개, 두세 개 정도 하고 작은 거 한 두 개 정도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큰 거와 작은 거 대비되게 해야 되게 이쁜 거거든요.
응, 짧은 거 수영으로 잡아서, 응,
그래서 우리 그림 그릴 때도 마찬가지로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다 검은색으로도 그리고 흰색으로 그리고 검은색과 흰색은 완전 반대되는 거잖아.
응, 흰, 어, 반,
반대되는 개념으로 얘도 길고 짧고 이렇게 검은색과 그림 그릴 때 막 검은색만 그리지 않잖아.
응,
원래 대비돼서 그린다 하면은 검은색도 그, 검은색하고 흰색을 두 개 교체해서 그리잖아.
색감, 응, 색감도 있고.
검은색과 흰색만으로 그림을 그리는데 이쁘지. 대비가 되잖아, 색깔이. 이렇게 대비되게 긴 거 짧은 거로 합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백봉 이천 원씩.
백봉 이천 원씩.
음, 로리타.
얘는 로리타.
로리타 너무 이쁜 아이.
로리타 환엽 스타일의 보라보라 물드는 아이 로리타입니다. 보라보라 물이 들어요. 환엽 스타일로 보라보라 로리타. 입장 완전 환엽. 환엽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로리타 보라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로리타입니다.
로리타 이천 원짜리.
얘는 또 다 금기가 있네요. 여기 적금이죠?
음, 다 색깔이 다 금이 자 조금씩 들어갔어.
음, 음, 얘 금 한 줄 진짜 크게 하나 들었어요. 얘도 이쪽 부분이 살짝 금기 있고요. 애들 다 금기 있는 아이니까 금은 우리 항상 말했지 번진다고.
응.
번지는 금이니까 오래오래 기르시면은 동년으로 금이 짠짠짠 너무 잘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로리타가 딴 데 제가 검색해봤는데 아예 안 나와요, 이게.
안 나와요?
응, 안 나오니까 요거 잽싸게 득템하시면 돼요.
그, 네, 요즘 안 나오는 아이랍니다.
응. 서브림.
음, 서브림. 얘는 색감이 너무 우리 아이시 그린 물드듯이 이렇게 핑크 색감으로 물이 든답니다.
서브림. 응, 아이스크림.
서브림. 서브림. 어, 아이스, 아이시 그린은 요즘에 좀 입장이 환엽이라서 그렇지, 얘는 서브림은 이렇게 살짝 새엽 환엽이 골고루 섞였거든요.
서브림.
색감도 이렇게 끝에서부터 물들고. 아이시 그린 좋아하신다면은 이 서브림 한번 길러보세요.
응. 응. 아이스, 아이스크림보다 더 예쁜 아이.
음, 이 이쁜 이두짜리 아이부터 갑니다.
이두짜리. 짱짱.
이렇게 잎장 끝에서부터 물이 드는 서브림입니다. 물만 주면은 빵빵하니 엄청 이쁘겠어.
응. 서브림에 여기 제가
음.
갖고, 그 다음에 염자.
염자, 붉게 물이 드는 염자입니다.
부자가 된다는 염자.
어, 어, 얘는 우리 개업식 축하 선물 그런 걸로도 많이 하거든요.
응. 응.
염자는 붉게 물이 들고 또 생장점이 노랑노랑하잖아. 노랑노랑하면 못 떠올라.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지.
응. 아, 심사인당.
어, 돈 불러오라고 염자는 선물용으로 좋고요. 이렇게 염자 이쁜 수형 만드시려면은 어머 얘는 만손초 같은 거 있고요.
응.
이렇게 잎장 끝에 이거 목질한 부분에 잎, 밑에 잎장 있잖아요.
맞아.
떼주세요.
끼워줘.
다. 다 떼주세요. 얘네는 이렇게 아래 목대 잎이 없어야 이뻐요. 아래 목대에 잎이 없고 그냥 완전 외목대라고 하지. 이파리 없는 외목대여야 이쁩니다. 얘는 몇 개 합식해도 너무 이쁜 아이니까 한 번쯤 길러보세요.
선물해도 좋고, 자기가 키워도 되고. 그 다음에 테스콜반.
음, 테스콜반 풀, 음, 염자도 이천 원.
아, 이거, 이거 이천 원짜리, 그죠? 응.
테스콜반입니다. 테스콜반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 얘는 여기서 크기가 좀 더 커지고 자구를 몇 개 달면요 만원씩 하는 아이예요.
응.
그러니까 그만큼 어 그니까 그만큼 그니까 자구, 어, 얘 있다.
근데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이 자구가 여기 있어. 내가 봤어. 있어, 있어. 여기서 그 중에 여기가 제, 여기, 여기 나왔어.
얘가 애기 나온 아이거든요. 여기서 자구 하나만 덜 달고 우리가 물을 좀 준 다음에 크게 커지잖아요. 얘 만원 받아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구 달린 아이들부터 보내드릴게요. 얘는 자구 달, 자구 달리, 자구 한 두세 개 정도 달리고 얼굴이 좀 커지면은 만원씩 하는 아이예요.
응.
진짜 돈 벌어 가시는 아이 테스콜반. 얘 자구도 잘 달거든요, 은근.
근데 너무 이뻐.
어, 못 다는 편도 아니에요.
이게 바글바글 나오기 때문에
네, 옆에 있는 아이는 월미인.
월미인 목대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월미인. 어, 알사탕 같은 입장하고 있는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월미인 이천 원씩.
얘는 월미인이고요. 입장은 이렇게 알사탕 같이 보라보라.
걷어통통 통통하니 이쁘다.
목대도 좋고요. 합식하면 너무 이쁜 아이 미입니다. 또 얘네는 아랫입장 좀 어, 목대 보이게 심으면 또 아랫장 꼴 보기 싫지. 떼주세요. 잎꽂이 하세요, 잎꽂이. 요즘엔 또 중국 분들이 미인 아이들 좋아해가지고 어 여기 아가 아가 나온다.
응, 맞아. 미인 종류, 금 종류 막 이런 거.
아가 아가 눈 튀어나왔어요.
뭐 있어?
여기 여기 음, 아 여기 보인다. 여기 눈에서 아가 올라와요.
까꿍.
어, 얘는 아마 입에 붙어있는 아가인 것 같아.
까꿍 까꿍.
그지?
응, 입에서.
입에서 붙어있는 아가가 툭 튀어나왔네요.
응. 월미인 이천 원.
음, 이천 원씩 합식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응, 또 덴트 라잼 갈게요. 덴트 라잼.
덴트라잼입니다. 덴트라잼. 덴트라잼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고, 자구도 뒷닥에 잘 달아요. 얘가 또 바글바글하게 자구 바글바글하게 나는 아이 덴트라잼입니다.
덴트 라잼.
덴트라잼,
덴트 라잼. 여기 있고요.
덴트라잼. 네.
여기도 있어요.
네, 덴트라잼 두 개, 핑크핑크 물이 드는 덴트라잼입니다. 얘는 러우, 얘는 철화가 유명한 아이죠.
러우. 러우.
러우. 얘는요, 목대도 좋고요. 색감도 이뻐요. 목대 좋죠. 색감, 색감 너무 이쁘죠.
핑크핑크.
이렇게 이쁘게 핑크색으로. 얘도 가능하면 합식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얼굴 이쁜 아이로부터 보내, 이쁜 아이들부터 보내드릴 테니까 이 러우 합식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얘는 인기 너무 좋은 아이예요.
응,
프릴 수연.
그래, 수염프릴.
어, 그냥 수연 아니고 프릴 수연.
응.
얘네들은 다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목대.
이 목대 좋은 거에 더불어서 입장이 이렇게 다 프릴감 있는 아이 있거든요.
프릴이 이렇게 좋아요. 얘는 참고로 다 금종자 아이들이에요. 여기 잎장 끝에 봐봐요. 하얗죠? 금종자예요. 금종자. 프릴 수연인데 금종자인데 이천 원밖에 안 한다. 진짜 좋은 가격이거든요. 원래 금종자 아이들은 꽃대 올라와도 꽃대에서도 금 있는 거 알지?
금 많이 들어가.
어, 얘 봐봐. 얘는 이 꽃대 이파리에서도 금이 이렇게 금을 탔어요.
응. 금.
얘도 이렇게 적금 제대로 탔고요. 얘도 잎장의 색깔이 틀리죠? 얘도 이렇게 금 탔고요. 음.
응.
하고 얘는 그냥 수형 금인, 얘는 그냥 수형 금이라고 해도 되겠다. 얘는.
레이스가 좀 안 들어갔어.
음, 얘는 그냥, 얘는 수형 금이에요. 잎장 보세요. 하얗죠? 얘는 수형 금이라고 해도 돼요. 수연 이렇게 그래도 뽀글뽀글하죠.
응.
프릴 수연이라고 잎장이 이렇게 프릴감 있는 걸 프릴 수연이라고 한답니다.
응.
얘네는 완전 합식 강추예요.
쭉.
프릴 수연, 프릴 수연.
그 다음에 또, 또, 또 이어서
저쪽에서 이쁜 아이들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유적곡 이천 원.
이거 잡고.
우리 유적곡 육천 원짜리가 원래 있었는데 다 나가고 이번에 이천 원짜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응.
유적곡 이천 원씩 하고요. 얘네는 이렇게 몰려, 어, 목대도 좋고 물 이렇게 지금 물을 안, 우리가 배송 갈 때는 물 주면은 얘네가 안 돼요.
목대도 너무 물을 절대 안 줘요.
물을 주면은 잎장에 다 떨어지거나 목대가 분질러 버려 가지고들. 그래서 물 없을 땐 이렇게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 몰아서 심어 보세요. 이렇게 펴지면 이렇게 이쁘게 펴지니까 걱정 마시고, 뿌리도 너무 좋고 실뿌리가 너무 잘 났어요. 이렇게 확 몰아서 심어보세요. 얘는 하나 이렇게 롱분에다가 하나 심을 때보다 두 개, 어, 두 개 심었을 때가 이쁘고, 두 개보다 세 개 심었을 때가 있고, 심고 이쁘고, 무조건 하나씩 추가할 때마다 더 이뻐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두, 두 개나 네 개 막 이렇게. 응. 너무 이쁘지.
무조건 이천 원씩이니까 막 육천 원대는 그때 막 부담스러웠잖아.
맞아, 부담스러웠어.
음, 부담스러운 가격이지만 이천 원짜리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많이 합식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온슬로우. 온슬로우는 물드는 게 삼 단계가 있어요. 삼 단계 물듦이 있거든요, 온슬로우는. 근데 어떻게 뭐 삼 단계가 뭐냐? 처음엔 이렇게, 원래 온슬로우는 이렇게 파래요, 초록색감으로.
파랗게 돼. 응, 파란색.
근데 두 번째로 물이 들면 살짝 젤리처럼 노랑노랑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물드는 게 어려워요, 온슬로우는. 온슬로우 마지막에 물드는 게 어렵거든요. 마지막엔 핑크빛감으로 물이 드는데, 참고로 얘네들의 그 어려운 핑크빛감으로 물이 드는 걸 성공했어요. 얘네가 다 지금 완전 이쁜 핑크빛 돌죠. 이게 온슬로우가 묵으려면 또 오래 시간이 걸려요. 오랜 시간도 걸리는데 뿐더러 물든데도 삼 단계가 있고, 삼 단계 중에서도 이렇게 핑크빛이 도는데, 핑크빛이 얘는 시작됐어요. 물들기도 온도, 습도가 다 맞아야 되는데 성공했어요. 얘는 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힘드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천 원씩, 음, 진짜 못해도 사천 원씩 받아야 되는 가격이지. 이 정도면 어, 이천 원에 완전 초특가니까 얘네 어, 이렇게 색감 좋을 때 합식하세요.
맞아, 가격도 저렴하지.
잎 색감 좋은 애부터 보내드릴게요.
문슬로우.
어, 어, 얘는 라일락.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라일락.
어, 라일락도 마찬가지로 이천 원이고요.
이천 원.
라일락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목대가 좋고 얘는 다 자구 하나씩 달려있는 아이들만 온 것 같아요. 얼굴이 하나씩 다 달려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달려있는 애 있고 안 달려있는 애 있고.
어, 근데 이두가 좀 더 많아요, 생각보다. 네, 이렇게 목, 얼굴 사이에 이렇게 자구가,
응, 뭐 여기.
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두짜리 아이들이 은근 많으니까 이두짜리부터 보내드릴게요.
응.
이렇게 입장 환엽, 환엽 스타일에다가 색감도 어디 금 들어가 집시금처럼 되게 이쁜 핑크색이지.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핑크핑크.
얘는 조이스 클로스 이천 원.
조이스클로스.
조이스 클로스 생긴 거 어디 어 마카스 아니면은 매직잼 그런 아이 닮았죠.
네, 응.
얘는 물이 들면 이렇게 이쁜 핑크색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응, 빨갛게.
음. 얘는 이렇게 몰아서 몰아서 합식하세요.
뭐라 합식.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유적곡처럼 하나 심는 것보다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어, 하나, 하나씩 한 포트씩 추가할 때마다 더 이뻐지는 아이예요.
개, 세 개, 네 개, 막.
얘는 조이스 클로스 이천 원씩.
조이스클로스 이천 원씩.
음, 이천 원씩.
여기 있고, 얘도 이렇게.
이천 원씩 하고 너무 인기 많아서 몇 개 안 남은 홍대화.
근데 매장, 매장에서 다 나가고,
음, 홍대화 이천 원씩. 왜 나가, 왜 많이 나간 줄 알아요?
얼굴 이쁘니까.
어, 얼굴도 이쁜 데다가 이 홍대화가 원래 사천 원, 오천 원씩 팔던 애였어. 이렇게 외두짜리가 사천 원, 오천 원씩 나갔다 이 말이에요.
응.
근데 여기 지금 이두짜리도 많지.
이두짜리.
어, 이두짜리도 많은데다가 가격도 이천 원이야. 가격이 엄청 싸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매니아분들도 이때다 싶어서 사가지고 우리 손님들도 이때다 싶어 가격을 아니까 이게 얼마나 이 얼굴 하나에 사천 원, 오천 원씩 했던 걸 아니까 안 사가시는 분들이 없는 거야.
응, 맞아.
이거밖에.
화분을 들고 와가지고 좀 심어가지고.
음, 이게 가격이 진짜 저기 하나인데 이번에 착하게 들어왔으니까 착할 때 잽싸게 집어가시길. 홍대화 이천 원씩 이두짜리부터 보내드립니다. 에어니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에어니움 레드 레드입니다.
레드.
이렇게 목대 좋고요. 얼굴 이렇게 꼭 우리 비싼 에어니움 데코룸 데코룸 닮았죠?
응, 데코름하고, 근데 틀려요.
닮았지만 틀립니다. 얘는 이렇게 있고요.
응, 데코름 한번 보여줄게.
데코룸은 이렇게 빨간 줄,
응.
얘는 데코럼은 팔천 원짜리인데 요거는 줄이 이렇게 있죠?
데코럼은 이렇게, 네, 데코럼은 이렇게 빨간 줄이 있는데 얘는 빨간 줄이 어딨어요?
응.
이렇게 진짜 조금 희끗 나온 거 있죠?
없어요.
이건 데코럼이 아니야. 이렇게 제 입장에 하나에 무조건 이렇게 빨간 줄 다 있어야 돼요.
무조건.
입장에 빨간 줄 없으면 그건 데코럼 아니다. 이렇게 장, 다 입장, 모든 입장에 다 있어야 데코럼이에요. 얘는 참고로 우리 시중에 판매가 안 되는 아이예요. 안 나와요.
음, 얼굴도 틀, 음, 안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얼굴이 좀 틀려.
어, 수화, 어, 우리 그때 팔았던 수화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얼굴이 조금씩 비춰지곤 있었어요.
응. 살짝.
어, 많이도 아니고 살짝. 근데 저 데코럼은 애초에 뜨지도 않는다.
응. 귀한 거죠.
이거 어, 귀한 아이인데 자그도 저렇게 많이 되고, 원래 만 원씩 하는 거 팔천 원씩 해드린다고 하니까 잽싸게 잽싸게 집어가시기. 어, 얘는 메두사 철화, 딴 데서 이만 원, 만 이천 원씩 하는 메두사 철화입니다.
그 다음에 메두사 철화.
이렇게
우리는 메, 메두사 철화 만 원이거든.
음, 이렇게 쭉쭉쭉 하고, 메두사 철화 같은 건 이렇게 분지된 얼굴 하나씩 있어야 또 같이 철화랑 생얼이랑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
초특가.
키우는 재미가 있어서 더 이쁜 아이. 메두사 철화 만원. 메두사 철화 만원. 이번에 싸게 잘 들어왔어요. 메두사 철화 만원.
먼저 이거 레드 이천 원. 그 다음에 데코럼 만 원짜리인데 팔천 원짜리. 메두사 철화 만 원짜리. 그 다음에 트럼소.
트럼소, 트럼소입니다.
여러분 이쁜 트럼소. 젤리 타입 되는 트럼소.
트럼소. 어, 생장점이 젤리젤리해지고 빨개져요. 이게 트럼소하고 비슷한 과가 있는데 신세대 누나 거 보여드렸어요.
한 번 더.
그때 영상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얘는 크림선이란 아이인데 트럼소하고 입장만 틀려요.
똑같이.
얘는 환엽이라면 얘는 빼주기.
응.
이렇게 입장, 얘는 이렇게 환엽이지만 얘는 이렇게 빼주기.
환엽이면서 새엽.
어, 빼주기라서 입장만 틀리지 얼굴은 똑같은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장점에 젤리젤리해진과 동시에 붉게 물이 들었죠. 붉게 물이 들었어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 올해 얘네가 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더 잘 크면은 생장점도 이렇게 젤리처럼 빨개지고 해질 겁니다. 어우, 신세 누나 거 얘 분갈이 좀 해줘야겠다.
응. 뭔가 할 게 너무 많아.
여기 또 홍대 하나짜리 또.
음, 홍대와 매도짜리들이고요.
내가 홍대나 어, 여기 똑같은 거거든 이게. 그 다음에 코로키
코르키. 얘는 이렇게 라인 붉게 물이 드는 아이 코로키입니다. 코로키 이천 원. 얘는 입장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 아이. 여기 상처 든 거는 뭐 나중에 하엽 질 때까지 기다리셔도 되고, 나는 못 기다리겠다 떼주셔도 됩니다. 코로키 이천 원.
상품
저는 얘는 엘리제 이천 원.
엘리제.
색감 이쁘게 핑크핑크 보라빛감 물이 드는 아이 엘리제. 엄마 여기 적어도 놨었네.
응.
엘리제 이천 원.
엘리제
엘리제. 블루 서프라이즈 생장점 브라브라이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여기는 핑크 퍼플 이천 원. 핑크 퍼플 베이비볼.
핑크 퍼플 베이비볼 이천 원.
그냥 핑크 퍼플 하셔도 신세 누나가 알려드릴 거예요. 핑크 퍼플 베이비볼 이천 원. 이거는 우리 베이비 핑거하고 교배했나봐요. 후레뉴 같은 거하고 너무 귀엽다. 색감.
가시우리뉴하고 응.
색감이 이쁘다. 핑크 퍼플 베이비볼. 얘는 덴트라잼. 아까도 보여드렸죠. 덴트라잼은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 하나 있습니다. 덴트라잼 이천 원.
그 다음에 미싱유,
미식류, 미식류 좋아하시는 분들 은근 많죠. 환엽 스타일의 붕기도 강해서 너무 예쁜 아이 미식류.
미싱유 카이노.
미식류. 얘는 카이노, 카이노 이천 원.
이게 우리가 원래 삼천 원 파는 건데 우리가 특가로 이천 원.
음, 어, 카이노 이렇게 샴페인 줄 있는 너무 이쁜 아이 카이노고요. 얘는 핑크 딥스.
핑크 딥스
어, 이렇게 꽃대 나온 거 떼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핑크 딥스 이렇게 핑크핑크 물이 드는 너무 예쁜 아이 핑크 딥스. 얘는 노경 이천 원.
노경.
노경 이천 원 이렇게 꽃이 피고요. 꽃 향기도 달달한 꽃 향기가 납니다. 노경. 노경 막 너무 길어서 번식해주고 싶으신 분들 있죠.
근데 가위를 또 잘라서 말렸다가 생장점?
어, 이거 여기 이렇게 노경 이렇게 길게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대가 하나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이게, 어, 이게 이렇게 은근히 뿌리 이렇게 나오는 게 하나 있거든요.
새뿌리
이거를 이 부분 이용해서 여기 가위를 한 이만큼, 제 손톱 보이죠? 손톱 쪽으로 이렇게 뚝 잘라서 심으시면 돼요. 여기가 뿌리 나오는 부분이에요. 얘는. 얘도 여기서 마찬가지로 뿌리를, 뿌리가 어디서 나오냐를 볼 수 있냐면은 어딨지? 얘는 여기가 이렇게 잘려서 옆으로 쭉쭉 나오는 모습이고요. 어, 얘는 여기, 여기가 뿌리대죠.
됐다.
지금 지금 잎장에 아까 보였던 이렇게 조그마한 뿌리, 어, 이거가 이제 뿌리 나오는 부분.
새뿌리.
아니면은 여기, 여기도 지금 뿌리가 좀 더 길죠. 여기도 뿌리대입니다. 뿌리대. 이러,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번식 흙에다 콕 꼽아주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집시금 사천 원.
집시금 사천 원. 금이 삼 번으로 너무 잘 들어갔어요. 금이 너무 잘 들었어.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 집시금 사천 원. 얘는 우리 콩분 아니면 쪼꼬미 롱콩분에다가 이렇게 딱 차게 심어보세요. 집시금 사천 원.
그 다음에 수유연 이천 원짜리.
음, 수연 이천 원. 얘도 금이 제, 얘도 금 들어가, 수연 금땡이거든요. 여기 금.
응, 수연 금땡이.
얘도 있고요. 여기, 여기도 백금. 백금 제대로 들어간 아이 수연 금입니다. 목대가 보기 싫으면 깊게 묻으셔도 돼요.
응.
깊게 묻으셔도 너무 예쁜 아이 수연 이천 원.
수연.
줄리아나 보여드릴게요.
줄리아나.
줄리아나 이렇게 큰 거는 오천 원.
목대가 기네.
음, 아따가 큰 거는 오천 원. 얘도 줄리아나네.
그건
새끼도 새끼.
색깔도
음, 아래다 꼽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줄리아나 오천 원.
줄리아나 오천 원. 이렇게 큰, 이렇게 큰 거는 오천 원.
오천 원짜리, 이두짜리.
이렇게 작은 건 사천 원. 원래 육천 원인데 얘가 좀 가격 있게 들어왔거든요.
응.
사천 원에 드린대요.
사천.
조금 작은 건 사천 원. 화분 있으시면 한번 심어보세요. 이번에 저쪽에 군생 보러 갑시다.
릴리패드? 인정?
어.
릴리패드.
릴리패드, 얘도 에어니움이죠.
예언영과.
어, 에어니움과 아이고, 얘는 얘, 얘도 요즘에 큰 릴리패드 군생만원.
어, 날씨가 너무 좋다. 만원.
어, 얘는 요즘에 크는 아이기 때문에 릴리패드 군생. 요즘에 크는 아이니까 물 잘 주시면 되고, 얘는 적신군생 아니고 일반 군생입니다.
자연이야, 자연.
자연미인이에요, 자연미인.
자연으로
음, 이렇게 얼굴 너무 이쁜 아이 릴리패드.
꼭 장미같이.
어, 좀 포트가 큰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좋죠. 릴리패드 군생 만원 두 개 남았어요.
릴리패드 만원짜리 두 개.
두 개.
요거.
어떤 거?
후레뉴.
후레뉴 군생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후레뉴가 원래 이 두짜리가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씩 하거든요. 원래 이 정도 크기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두인데 아마 내리면 더 있을 거예요. 후레뉴가 잘 새꾸를 안 달지.
애기도 잘 나, 음, 잘 달아.
잘 달긴 하는데 잘 안 크지.
네. 응.
자구를 달면은. 이게 애들이 자구를 달면 잘 안 커요. 근데 얼굴이 색감 물든 거 보면 진짜 이뻐. 후레뉴 삼만 원.
후레뉴 삼만 원짜리.
후레뉴 삼만 원. 아우, 포트가 크다. 애들이 이렇게 목대도 좋아요.
꽉 찼어 지금.
어, 물 주면 더욱 이쁠 텐데 물을 못 주니까. 후레뉴 군생 삼만 원. 이렇게 꽃대 떼주시면 되고요. 후레뉴 군생 삼만 원. 혹시 좀 넓, 넓, 이렇게 접시처럼 널찍한 그릇 같은 화분 있으시면은 이 친구 한번 사다가 키워보세요. 후레뉴
삼만 원짜리 세 개.
어, 삼만 원.
메시잼 골드.
메시생골드, 메시생골드 만원, 군생 만원.
골드 만원, 만원짜리.
얘는 적심군생이에요. 그냥 군생 아니고 적심군생인데 피가, 티가 안 나.
음, 적심. 적심 있고, 어, 티, 햇빛 말라서.
봐봐. 어, 이거 보세요. 여기 적심 자국이거든요. 이게 티가 안 나요. 내가 적심군생인지도 몰랐어. 티가 잘 안 나요. 이렇게 얘네는 두 개씩 합식하면 좋거든요. 이렇게 하나 합식한 거, 이렇게 하나 보세요. 모른 거. 이렇게 모른 거 하나보다 이렇게 두 개 정도 이렇게, 음, 이렇게 확 몰아서 심어보세요.
몰아서.
너무 이쁜 아이. 네, 얘는 적심 자국은 아래로 가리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응? 그 다음에 러스비.
얘는 신, 얘는 옛날부터 있었던 아이라며.
씨. 음, 옛날부터 있었잖아.
어, 우리나라, 이게 외국에 넘어가서 외국에서 군생 만들어져서 왔나봐. 요즘에 없대요, 러스비가. 러스비 만 육천 원. 참고로 얘는 뿌리가 없어요. 뿌리 없이 들어온 거라서. 러스비 만 육천 원. 뿌리 없어요, 얘.
뿌리가 완전히 없어.
어, 건들면 안 돼. 뿌리 잡고 있는 중.
음, 빨리, 뿌리 내릴 때까지.
만 육천 원. 응. 아모르 파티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모르 파티보다 더 이쁘대요.
음, 러스비.
러스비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샤포테.
샤포테.
난 해가 있으니까 햇빛 가려야지.
샤포테가 애들이 다 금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돌, 돌기가 나왔거든요.
자세히 보면 돼. 응.
우리 말했지? 금 있는 건 돌기 있다. 애들이 다 금종자에서 나온지 돌기가 은근히 있습니다. 은근 자세히 보면은 금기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이거 뭐야, 이거 금이죠.
돌기.
돌기 나오면서 여기도 살짝 노랗죠, 지금 살짝. 이거 금이에요, 금. 샤포테. 아니면 돌기 샤포테인가? 얘가 근데 금이 들어있긴 하지.
금은 조금 들어있어.
음, 돌기가 있네요. 조금씩 얘가 샤포테 자체가 돌기가 잘 나오나봐요. 샤포테. 샤포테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짜리 샤포테. 얘는 에벗 군생.
예뻐.
에벗이 이렇게 물이 들면은 이 에벗은 물이 들면 살짝 이런 느낌으로 이쁜 보라빛감으로 물이 들거든요. 은근 이뻐요. 얘도 두 포트 정도 합식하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두세 포트 합식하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에벗 군생 만원.
난 굳혀서 키우고 싶다. 얘가 좀 조금 조금 굳혀졌거든요. 굳혀서 키우고 싶다. 굳혀서 키우셔도 돼요. 너무 이쁜 아이. 에버 군생만원.
예쁘게 무르고 싶으면은 저희 배합토랑 지렁이 분면토.
어, 어, 하면 너무 좋지.
응.
에버 군생만원.
예뻐 군생 만원짜리.
에버 군생만원. 음. 오늘 이렇게 해서 이쁜 군생들하고 국민이 자, 어, 착한 군생 국민이 아이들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어. 그다음에 에어니움 아가드.
그러면은 요즘 또 날이 갑자기 확 춥더라고.
맞아, 중부지방 전국구 다 눈 온다 그랬거든요.
어, 날이 갑자기 추우니까 항상 목도리 장화 하시면서 감기 감기 조심해서 감기.
응. 응. 날씨 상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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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우, 나도 강원도에서 너무 춥더라고. 바람이 쉥쉥쉥쉥 보니까.
근데 구독자 여러분들 저, 다 저기 다니실 때 주머니에 손 넣지 말고 운동화도 제일 편한 걸로 미끄럽지 않게.
음, 음. 아니면 장화, 부츠.
응. 응. 안전 장비를 딱 이용해야 돼 또.
안전 제일.
응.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이쁜 군생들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그러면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